근데 그 땅콩이 아주 잘 말랐어요. <laughs> 제가 햇빛에 잘 말려가지고 운이 좋게도 비가 한 번도 안 왔잖아요. 나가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직접 이렇게 뽑아가지고 털어가지고 말린 <laughs> 땅콩을 보세요. 그래서 이거를 채집을 해서 일단 까요. 까서 알만 채집한 다음에 볶을 거예요. 볶아서 직접 채집한 땅콩을 먹어보고 한 단씩 이제 채집을 하셔가지고 네, 한 단씩 골라주시면 돼요.
여기서 딸까요?
네, 그래서 <laughs> 따주세요.
따서 다시. 얘를 까요? 집을?
네, 그거는 안에 들어가서 앉아서 이렇게 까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이렇게 얘만. 아, 네네.
내년 봄에 이제 가든에 퇴비가 필요하거든요. 이런 거를 저 뒤에 저희가 퇴비 다 모아둔 거 보시죠.
썩혀서
네,
아,
하시는 거예요?
저렇게 이제 이렇게 내년 봄까지 이렇게 두면은 퇴비가 저절로 돼요.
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이런 거랑
이렇게 일정한 크기로 수확하려면
진짜. 원래 분해되어야 알지.
색깔도 보라색도 있고.
그냥 그대로 넣을까요? 네.
우와, 여긴 다 커요. 우와, 진짜 크다.
여기는 더 커요, 진짜.
우와, 이거 뭐야, 이게.
이게 완전 통통해요.
이게 완전 시중에 파는 거지.
파는 거 같아.
아, 조그마한 애들도 있구나.
네, 여긴 약간 옥수수 같은 애들도 많고. 소금을 좀 넣고. 고소한 냄새가.
이렇게 갖다가 이거랑 저거랑 비교해.
우리 집에서는 볶음 땅콩을 하겠죠?
<laughs> 안 돼요.
맞아요.
집에서도 할 수 있겠다가 아니네요. 못하네요.